민주당이 반대하고 한동훈 비난한 영상과 자료가 한 트럭인데 손 안 대고 코 푸는 재주가 상당하네요.
배상 책임은 모두 소급하여 소멸되었습니다.
그리고 만약 졌다면 김민석 총리 나왔을까요? 이기니까 마치 이재명 정부가 뭐라도 한 것처럼 김민석 총리가 나서서 브리핑한 겁니다. 론스타 항소 승소는 이재명 정부의 공은 아니에요. 음. 대장동 항소 포기가 이재명 정부의 공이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예.
근데 자기들은 이거 하지 말라고 했던 사람들이에요. 그 사람들이 여기 와서 약 파나요? 국민들을 그건 바보로 하는 것이죠.
한동훈 장관을 내세워서 승산이 낮은 불복 절차 진행 집중 운운으로 희망 고문으로 계속 호도한다면 역사와 국민 앞에 대역죄인이 될 것임을 분명하게 경고합니다.
최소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자, 내 그때 판단이 틀렸습니다. 한동훈 전 장관의 바- 판단이 옳았고 헌신해준 공직자들에게 감사드리고 어쨌든 이 부분은 여야 공이 다툴 일은 아닙니다. 이렇게 대통령실 비서관님 얘기를 해야지.